현재 무경운의 경험을 토대로 대규모 참깨 재배를 인공지능과 농기계를 활용해서 재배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어요. 우선 넓은 면적을 재배하려면 공정이 단순하면 할수록 좋으니 무경운 자연농의 방식으로 공정은 단순하면서 대규모 경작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경운하기보다는 풀을 자르고 바로 무경운으로 씨앗 파종을 합니다. 수확량을 늘리고 병충해 발생에 대한 유연성을 가지려면 재생유기농 방식으로 참깨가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주변에 웃거름을 주고 병충해 있을 시 유기 방제를 합니다. 생산 기계는 정보 처리와 에너지를 보충해주고 다른 기계를 보관할 수 있는 중심 역할을 하는 중심기계, 공중에 떠서 밭 전체 영상을 촬영하고 방제를 하는 드론, 풀을 관리하고 자르는 제초기, 씨앗을 파종하고 웃거름을 주는 파종기 등으로 구성되어질 듯합니다. 중심기계는 태양광 패널 등이 있어 에너지를 충전해서 보관해서 다른 기계에 에너지를 공급해 주어야 하고, 기계 간에는 무선으로 서로 소통이 되어지며 중심 기계의 통제를 받으며 또한 각각 객체로 스스로 판단해 행동한다. 풀밭에 참깨를 파종한다고 하면 중심 기계에 다른 기계를 태우고 밭으로 출발한다. 밭에 도착하면 드론은 밭의 상태를 중심 기계로 상황을 보고하고 중심 기계는 스스로 상황을 파악해 제초기 여러 대에게 풀을 어떤 방식으로 자르라고 명령한다. 제초기는 중심 기계에서 나와서 풀을 자르기 시작하고 다음으로 풀이 잘리기 시작하면 파종기 여러 대가 나와서 파종할 부분에 잘린 풀을 옆으로 치우면서 참깨 씨앗을 파종하기 시작한다. 이때 비가 오지 않는다면 파종하면서 수분도 공급한다. 참깨가 발아되고 어느 정도 큰 상태의 1차 제초가 필요하면 중심 기계가 다른 기계를 태우고 밭으로 출발한다. 드론은 밭의 상태를 중심 기계로 상황을 보고하고 중심 기계는 풀의 상태와 참깨 간격을 고려해 제초기에게 주변 풀을 자르라고 명령한다. 자연농 방식이면 2차, 3차 제초를 시행한다. 재생유기농이면 2차 제초하면서 파종기가 이제는 웃거름을 주는 역할을 해서 참깨 주변을 유기질 비료를 투여한다. 병충해가 발생하면 드론이 방제를 시행한다. 무경운 방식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시대가 조만간 올 거라 생각하며 상상해 보았습니다.